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갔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로마 제국의 괴롭힘이 날로 심각해져 갔고 많은 성도가 생명의 위협을 받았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성도들이 하루하루 고난을 견디며 믿음을 지켜나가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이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믿음을 격려하면서 소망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전했어요. 특별히 베드로는 편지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모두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며 그 이름을 얻게 된 모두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아야 한다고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